자, 여러분, 쉽지 않은 장이죠? 아침에 또 왜 바이오는 급락을 하고 좀 쉬어갈 것 같은 현대차는 견조하면서 로봇이 다시 올라오고, 아, 그러니까 바이오의 시대는 간 거야? 이제는 로봇의 시대가 온 건가? 알테오젠이 뭐 어쩌고저쩌고 해드리면 급락이 나왔습니다. 음, 현대차는 사야 되나? 삼성전자는 어때? 예, 요런 얘기를 중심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알테오젠 얘기를 할게요. 이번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이게 한 수조 원대의 그 계약이 될 거다라고 했는데 지금 나온 거는 사천억대죠. 사천억대. 그래서 요거 때문에 이제 급락이 나왔다. 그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 뭐 뉴스 다 나왔으니까 다 보셨을 거예요. 왜 갑자기 알테오젠이 급락을 했나? 뭐 십구 퍼센트, 아까 장중에 보니까 막 하한가 갈 듯이 십구 퍼센트까지 내려갔습니다. 여기 요런 얘기 나왔죠. 제이피모건 헬스 컨퍼런스에서 알테오젠의 기술 이전 계약, 그 이전 규모의 딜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단 말이죠. 아유, 김선아 연구원 이거 불쌍하다. <laughs> 어, 작년 삼월에 아스트라제네카하고 약 일조 구천억 정도의 계약을 했었어. 일조 구천억. 그래서 이번 계약도 어, 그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에, 알트 비포의 조건이 좀 여리하더라 이거야. 그래서 어, 뭐 사천억대, 예, 이백구십오억의 계약금을 수령하고, 어, 그 허가 및 매출 관련 목표 달성 시 이억 육천오백만 달러, 약 삼천구백억 정도, 사천억에 약 못, 못 미치는 그런 이제 마일스톤을 받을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에, 뭐 상업화 후에는 제품 매출에 따른 로열티 받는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요거 때문에 지금 뭐 알테오젠이 뭐 그밖에 안 돼? 에, 아스트라, 어, 지난번에 그 정도 안 되는 거야? 지난번에, 에? 그쵸. 아스트라제네카에 적용됐던 그런 정도 안 되는 거야? 예. 일조 구천억, 일조 구천억인데, 이 사천억대야? 이렇게 돼가지고 알테오젠의 급락이 나오니까 따라서 줄줄줄줄이 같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근데 말이죠. 그거라도 어디야? 안 그래? 에, 또 덤으로 하는 거잖아. 우리가 기대치가 너무 높았던 게 문제지. 오늘 어제 음, 조금 주가가 먼저 내려왔었죠. 내려왔었고, 그리고 아침에 이제 급락 개발락한 이후에 급락이 나왔다가 지금은 어, 한풀, 어, 한풀 좀, 어, 매도세가 꺾인 모양이에요. 그래서 다른 바이오 종목군들도 알테오젠에 따라 가지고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 에이비엘 바이오도 지금 똑같은 맥락인데 좀 안정되고 있죠. 에이비엘 바이오. 그러니까 뭐 알테오젠 때문에 영향을 받은 거야. 올릭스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십삼 퍼센트 정도 내려갔는데 이렇게 그 악재가 나온 날 동반 매도하는 건 아니다. 기다려보자. 오늘 오후까지라도. 아니면 내일 이렇게 기다려보자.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조언을 하나 드린다면 좀 이 바이오 종목들도 너무 오래된 종목들은 이제 좀 정리하는 게 맞지 않나? 그러니까 오래됐다는 얘기 뭐냐면 어, 재료가 오래된 종목들, 재료가. 재료가 오래돼 가지고 이제는 뭐 사람들이 자꾸 가물가물한 것들, 그런 것들은 좀 정리하자 이거지. 그러니까 뭐 알테오젠이나 뭐 우리 뭐 종목을 들먹이지 않아도 여러분 오래된 것들 알잖아요. 그런 것들은 조금씩 재료가 오래된 종목들은 조금씩 정리하는 게 맞지 않나. 우리 방에서는 이제 지난번에 이제 바이오 신데렐라 했었잖아요. 바이오 신데렐라를 했다가 어 대략 평균적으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시작되기 한 일주일 전까지 대부분 다 정리를 했습니다. 어, 매도 라인을 정해드리고 다 정리를 했어요. 그 얘기는 왜 그러냐면은 이게 항상 보면은 뉴스 나올 때는 팔아야 돼. 그게 원칙이야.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시작되면은 이제 더 이상 기대할 게 없는 거야. 그 전에, 되기 전에, 하기 전에 기대감으로 오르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기대감 없어지니까 내린다 이거예요. 알테오젠도, 저는 알테오젠도, 알테오젠도 그런 이제 의미로 봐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 좀 주가 올라갈 때 뭐였습니까? 이거 올라갈 때, 에, 제이피모건 헬스 컨퍼런스에서 뭐가 나올 거다라고 해서 올라갈 때 파는 게 맞아, 이게. 그리고 실제로 계약 나왔을 때는 오늘 뭐 오천, 사천억대 나왔지만 다른 재료가 나왔다 하더라도 또 내려갔을 거야, 아마. 뭐 수조원대라고 수조원대 얘기 나왔다고 하더라도 내려갔을 거야. 그러니까 나오기 전에 만, 아, 매도하는 게 맞아요. 수조원 얘기가 나올 때 잘 봐가지고 수조원이야 그래 아스트라제네카랑 비슷해 그렇게 올라갈 때 팔고 나오는 게 맞아요. Good news에 팔고 배드 뉴스에 산다 이거죠. 그러면 오늘은 배드 뉴스 아닙니까? 배드 뉴스니까 오늘은 매도보다는 오히려 이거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대로 좀 머리를 굴리는 게 맞지 않냐. 우리가 뭐 재밌게 얘기하면 짱구를 굴린다 얘기하는데 지금은 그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방도 지금 이렇게 급락하니까 야, 또 기회가 왔는데 이거 뭐 살 게 없나? 라고 지금 저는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큐리옥스를 사야 돼? 온코닉을 사야 되나? 온코닉? 응? 로킷 헬스케어 사야 되나? 그렇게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큐리옥스가 비교적 좀 단단합니다. 단단하잖아. 어, 우리 온코닉은 정말 뭐 이거 세 번 들어갔나? 세 번? 어, 세 번 들어갔나? 아주 단단해요, 온코닉은. 어, 한 번은 정말 한 세 배 정도 가까이 수익이 났고, 요걸 칠천 원 사가지고, 칠천 원 사가지고 얼마 팔고 나왔습니까? 여러분 한번 적어보세요. 얼마 팔고 나왔어요? 칠천 원 사가지고, 칠천 원 여기 샀어요. 여기서. 여기서 사가지고, 뭐 자랑해서 죄송합니다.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여기서. 이, 이만, 이만 삼천 원, 이만 이천오백 원인가 그쪽에서 팔고 나왔죠? 이만 이천오백 원. 그러니까 요 정도 팔고 나온 거예요. 이게 매도할 때가 중요한 거예요. 매도할 때, 매도할 때. 아주 완전 꼭지에서 팔지는 않았지만 내려오는 거 보면서 팔아버렸어요. 위에 이제 꼬리 길게 달리는 거 보면서. 칠천 원에서 이만 이천 원이면, 어, 삼, 칠, 이십일, 세 배 올라간 거잖아. 짧은 기간 내에. 구월, 뭐, 구월달 초에 사가지고, 어, 그죠? 구월달 초에 사가지고, 시월달에 한 달 남짓 두 배, 세 배쯤 올랐죠, 세 배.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게 주식이야. 뭐 뉴스 나올 때 파는 거야. 그리고 또 언제 들어갔습니까? 여기 들어갔잖아, 여기서. 여기 들어가가지고 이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에이, 못해, 뭐, 더 이상 못 간다 생각해가지고 아마 요쯤에서 팔았을 거야, 제가. 요, 요쯤에서. 이때 갔다가 안 팔고 있다가 다시 기다렸다 여기서 팔았을 거야. 다시 두 번째 팔고 나왔죠. 주식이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주식이란. 주식이란 그렇게 하는 건데, 여러분들 여우가 도와주지 않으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못하지. 그냥 뭐 티비에서 뭐라고 떠들면 그냥 사. 음. 티비에서 떠들면 산단 말이죠. 그게 문제야. 그렇게 해가지고 돈 못 벌어. 못 벌어. 제가 그래서 여러분한테 여호와한테 가까이 오세요 그러잖아. 여호와한테 가까이 오세요. 여호와한테 가까이 오는 방법은 있다. 어디에 있다? 오늘 아침 방송에도 끝에 부분, 끝에 부분에 제가 살짝 올렸습니다. 그런 거 보고 들어오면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또 종목 좀 많으신 분들 종목 정리 좀 하셔야 돼. 너무 많이 들고 있으면 안 되지. 한 열 대 종목까지도 괜찮아. 한 열 종목 정도면 괜찮아. 근데 막 삼십 종목 들고 있으면 좀 곤란하지. 열 종목 정도 그 정도 들고 그래야 이제 관리를 하잖아요. 음. 열 종목 정도가 딱 적당해. 아무튼 그래서 바이오는 어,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거야. 뭐지 웬 폭탄이야. 그래서 에이비엘, 알테, 또 뭐 올릭스, 디앤디 파마텍, 리가켐바이오, 뭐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아니죠. 좀 셀트리온은 등락이 적으니까 한올바이오, 유한양행 이런 거 들고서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거야. 그런 분들 어, 유한테 가깝게 오면 됩니다. 가깝게 오는 방법은 오늘 아침 방송 말미에다가 제가 또 올려놨어요. 그 아침 방송 끝, 끝부분에 보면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 오늘 로봇주가 강하죠. 로봇주 또 강합니다. 현대차도 잘 안 내려. 현대차가 내릴 줄 알았는데 이게 뭐야? 구 퍼센트씩 올라가? 오십이만 육천 원이야? 아니, 현대차가 이게 뭐지 이게 도대체? 현대차에 괴물이 있나? 음, 정말 야, 현대차 정말 대단하다. 이제는 기관과 외국인들이 뭐, 뭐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건가? 요거였는데 어제까지 말하는데 오늘 또 올라가니까 어, 이거 당혹스럽습니다. 인천여우 당혹스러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현대차 이거 십 퍼센트 상한가, 연일 상한가네. 아, 근데 사실은 현대차는 여러분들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 배당만 받아도 돼. 배당만 받아도 배당만 받아도 여러분들 성공입니다. 이거 야, 일 년에 배당을 갖다가 옛날에 보면은 제가 이제 현대차가 좋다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그래도 좋다는 얘기를 한 이유는 배당도 배당이지만 한 번씩 올라가 준다 이거야. 너무 저평가라서. 뭐 퍼 오 배 정도, 어? 어? 그죠? 피비알 영 점 오 뭐 그런 것도 그렇지만 배당도 따박따박 주고, 사실은 현대차가 전기차 아니야. 현대차가 자율주행차 아니야. 현대차가 로봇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너무 그냥 뭐 바이오에 많이 가 있고 그러니까 현대차 같이 알짜를 못 알아보는 거야. 우리가 테슬라하고 경쟁하는 현대차에 대해서 아주 옛날부터 얘기 많이 했잖아. 음, 그러다가 제가 여러분한테 현대차가 로봇이다. 그 전에는 이천십 년도에는 제가 현대, 아, 이천구 년도 현대차가 전기차다 그 얘기했죠. 현대차가 로봇이다 하는 얘기는 이제 대략 한 이천십육 년 정도부터 계속 얘기했는데, 그때는 로봇이 가끔씩 좀 됐지만 별로 시장 주가에 반영이 안 됐어. 근데 이번에는 로봇의 시대가 성큼 다가오니까, 아, 테슬라의 옵티머스가 장난이 아니구나. 현대차의 오, 어, 로봇도 이게 뭐 테슬라의 옵티머스하고 크게 뒤떨어지지 않네. 어, 우리 뭐 중국 로봇 회사들 많이 봤죠. 근데 그 회사들과도 그렇게 뭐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 언제 저렇게 발전했지? 보스턴 다이나믹스 인수했다가 시간이 많이 지나니까 말들 많았잖아. 그거 뭐 보스턴 다이나믹스 괜히 인수했나봐. 일조를 들여서 인수했는데 뭐 되는 게 없네. 그랬는데 이번 세스에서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그 학씨가, 학씨가 <laughs> 등장했나요? 학씨가. 그러면서 갑자기 현대차가 로봇이야. 어, 우리가 기술의 미래를 믿자. 이제는 기술, 기술이 주가입니다. 기술이 주가야. 그래서 기술력에, 기술력에 앞서가는 그런 나라, 그런 국가, 그런, 어, 회사, 그런 주식이 미래를 갖다가 장악하는 거야. 현대차가 삼성전자보다 나은 것 같듯이 보여. 삼성전자 우리가 뭐 익히 잘 알고 있는 기술주지만, 어, 현대차가 아이티가 되어가네? 갑자기 느낀 거야. 그래서 현대차 몰빵이 좀 들어오는 겁니다. 오늘은 말입니다. 저는 오늘 사실 조정을 기다렸어. 어, 조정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조정 받으면은 이제, 에, 현대차 다시 한번 평가해보자. 그랬는데 또 올라가, 또 올라가. 현재까지 거래 대금이, 이게 뭐 이렇게 뉴스가 뜨나 그래. 현대차, 현재까지 거래 대금이, 어, 일조 칠천억. 지금 시간이 열 시 좀 지났나요? 열 시 한 반? 일조 칠천억이야. 그러면 오늘 한 뭐, 어, 사조 가까이 될까요? 사조 가까이. 그러면 오늘 아마 최고 거래량 나올 겁니다. 최고 거래 대금. 그러면서 이제 제가 삼성전자도 십조 정도가 됐을 때 거래 상투가 되지 않을까 얘기했는데, 현대차도 아무리 봐도 십조까지는 갈 것 같아요. 거래 대금이. 거래 대금으로 판단하자는 거죠. 거래 대금으로. 자, 삼성전자도 주가 어제 조금 내리더니만 오늘 바로 치고 올라가네. 삼성전자도. 그러니까 삼성전자하고 현대차 주도의 장은 아직까지, 예, 견조해. 예, 그렇게 봐야겠죠. 그래서 치고 올라갑니다. 음. 그래서 삼성전자는 반도체고 현대차는 지금 로봇으로 인식되죠. 자동차도 인식되지만. 그래서, 어, 첫 번째 제안은 삼성전자와 관련돼 있는 중소, 그러니까 소부장주들은 오늘 사세요. 소부장들. 삼성전자와 관련된 소부장은 제가 뭐 많이 말씀드렸는데 그런 것도 사셔야 돼. 관련해서 피씨비 종목들, 뭐, 어, 코리아써키트는 내리지도 않네. 요거는 왜 이렇게 강한 거야 도대체. 그 다음에 심텍, 요거 오늘 좀 내렸네. 예, 내렸네. 또 대덕전자, 요런 것들은 사도 된다 라고 봐야죠. 그죠? 어, 이수페타 너무 비싸다. 그래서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사-, 장비주들, 장비주에서 대장주는 뭐 우리, 어, 피에스케이도 아주 좋아요. 이거 아주 견조합니다. 오늘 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래요. 이게, 어, 상승은 가파르고, 어, 차트에서 말입니다. 우리가 상승은 가파르고 조정이 얕게 나오면 뭡니까? 이거는 상승 파동이지.
게다가 피에스케이는 이제 이십일 평선에 있잖아. 사야지 그럼. 근데 피에스케이도 있고 피에스케이 홀딩스도 있어요. 피에스케이 홀딩스는 이게 에, 그 후공정입니다. 요즘은 전공정이 또 좀 덜 잘 먹히는 그런 게 있는데, 근데 피에스케이 홀딩스도 괜찮아. 후공정 장비지만 오늘 사 퍼센트 올랐네. 원래 옛날에는 후공정이 더 인기 있었잖아. 근데 보니까 홀딩스도, 아, 이게 피에스케이 홀딩스인데 차트 보시면은 이것도 오늘 보면은 이렇게 쌍봉을 돌파하는 파동이잖아요. 돌파하는 파동이야. 야. 근데 전형적인 쌍봉은 아니고 신고가도 아닙니다만은, 신고가는 이때 이제 이천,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났죠. 요때 이제 후공정이 한참 뜰 때, 요때 이제 피에스케이 홀딩스가 후공정이었으니까 한미 이, 그, 어, 반도체랑 같은 그 후공정 계열이니까 뭐 피에스케이 홀딩스가 에이치비엠을 만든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쌍봉 돌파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피에스케이도 좋지만 피에스케이 홀딩스도 좋아. 근데 저는 피에스케이에 마음이 가 있죠. 지금 전공정 때니까, 전공정이니까. 그리 보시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종목들도 어, 괜찮네요. 하나마이크론도 괜찮고, 요것도 지금 삼만 원대를 돌파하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닌가 봐. 삼만 원대는 좀 부담스럽나? 시가총액 아직 얼마 안 되는데, 하나마이크론 비메모리인데 일조 칠천억짜리, 일조 칠천억이 좀 부담스럽나? 삼조 정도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조-, 조정받을 때 여러분들 한번, 어, 조금씩 한번 사보시라 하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드리고, 제 말이 어려우면 제가 이제 종목을 많이 얘기하니까 어렵잖아요. 그런데 회원가입하면 그렇게 많이 얘기하겠습니까? 한 종목만 얘기하겠지. 그러니까 뭐 후공정에서 한 종목, 피씨비에서 한 종목, 그렇잖아요. 그리고 뭐, 어, 전공정 장비에서 한 종목 이렇게 얘기하겠지. 그렇지 않나요? 그렇게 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어, 저한테 좀 가까이 와라. 그 우리 강의 나가면은 이게 교육 같은 데 가면 말이죠. 다들 뒤에 앉아, 뒤에 앉아. 제가 옛날에, 요즘은 좀 강의 잘 안 나갑니다만, 옛날에 오프라인 잘 안 하니까, 어, 꼭 뒤로 많이 앉고 앞에는 자리가 비어있어. 한 두 줄 정도 비어있어. 그러면 제가 앞으로 오라고, 어, 제가 그렇게 얘기하죠. 강사도 잘생겼잖아. 제가 뭐 잘생기진 않았습니다만, 잘생긴 강사 얼굴 좀 보러 가까이 오시라고 제가 막 그래요. 근데 좀 나이 드신 분들도, 어, 좀 나이 드신 아주머니 분들도 아주 적극적이신 분들은 가까이 와. 맨 앞줄에 앉아. 좀 들어야겠다.
어, 눈이 막 튀어나올 것 같아, 눈알이. 그런 분들은 미래가 보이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쭉 여기서 설명드리는데, 에, 그래 뭐 반도체 뭐 사라는 게 맞네. 그래. 근데 뭐 사라는 거야? 종목 직접적으로 뭐 사라고 종목을 듣고 싶으시면 어, 인천여우한테 가까이 오라는 얘기죠. 가까이 오라. 그리고 오늘 이제 로봇 얘기를 갖다 제목에 달았잖아요. 오늘 뉴로메카도 상한가, 아, 해상 에어로로보틱스 상한가 같네. 휴림 로봇도 이십칠 퍼센트, 로보로봇도 이십칠 퍼센트 막 급등하는 모습이죠. 근데 예, 또 로봇 잘 모르시니까 로봇들은 다 잘 몰라. 왜냐면은 로봇이라는 게 종목도 많은데다가 하, 이게 참 뭐가 뭔지 잘 몰라. 로봇이 종목이 워낙 많으니까 어느 종목 사야 될지 모르거든요. 그 어느 종목 사야 될지 모르면 어떻게 됩니까? 인천여우한테 와야죠. 인천여우한테 가깝게 오시라 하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제 우리 회원들한테 우리 포트 종목들은 무엇, 무엇 무엇입니다 라고 보냈어요. 요게 제가 포트 종목입니다. 근데 우리 포트 종목은 오늘따라 좀 주가가 강보합 정도네. 강보합. 어제 많이 올라서 그래. 어제 그저께 최근에 좀 많이 올라와서 오늘은 강보합 정도네. 요거 오늘 사기 좋습니다. 우리 로봇 포트는 딱 세 종목이에요. 세 종목인데 에, 오늘 그 뭐 강보합 정도 수준이라서 딱 사기 좋아. 뭔지 모르겠죠. 네. 에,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 빨간 딱지 단 거는 잘 안 삽니다. 원래 빨간 딱지 단 건 안 사요. 근데 이상하게 이 빨간 딱지 단 것들이 급등을 하네. 뉴로메카가 급등을 하고 현대무벡스도 오늘 또 급등을 합니다. 현대무벡스, 뉴로메카. 이게 참 어, 시중이 안 될 텐데 휴림 로봇도 급등. 시중이 안 될 텐데 현금으로 그냥 끌어올리는 것 같죠? 그렇죠. 그 다음에 해성 에어로보틱스는 오늘 처음으로 상한가 들어간 거예요. 오늘 급등이 나왔네요. 해성, 해성그룹도 이게 에, 원래 단사천 그룹이라서 현금이 좀 많죠. 근데 유진로봇은 아주 오래된 로봇 회사인데 이것도 오늘 갑자기 또 급등이 나오네요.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데, 예, 오늘 급등하는 종목은 내일은 내리겠죠. 그쵸? 근데 오늘 급등하지 않은 종목은 내일 급등하겠죠. 그걸 알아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사야 되는 종목이 아까 제가 바이오에서는 어, 바이오가 많이 빠지니까 어, 매수 자리를 노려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고, 로봇주는 오늘 급등하는 종목보다 오늘 급등하지 않은 종목이 내일 급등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 종목을 노려야 되는 거야. 그렇게 하셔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참, 어, 우리, 예, 우리 그 카카오와 네이버, 아니 왜 오늘 어제 올라가다 오늘 또 추추부가 된 거야. 아무리 봐도 제가 볼 때는 카카오 서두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요것들 이월 달에 그 실적 시즌 지나가야 어, 올라가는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은근과 끈기로 만약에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씩 한번 매수해 보면 좋고요. 자리가 자리니까 자리가 좋은 자리잖아요. 카카오 자리도 좋은 자리고 네이버 자리도 좋은 자리야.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바닥에 있을 때 조금씩 매수해 놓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은 이제 그 뭐야, 이 그 종목 포트 종목 중에서 샀는데 샀는데 요거 참, 어, 요거 참, 어, 내 잘못 산 것 같아. 잘 안 올라. 그런 종목 있잖아요. 어, 그런 것들. 수익도 안 나고 잘 안 오르고 내가 관심 가진 지 좀 꽤 오래됐어. 그래, 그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아, 팔아야 되나? 그렇게 보시는 게 맞다. 그러니까 그래요. 어, 카카오도 지금 이제 위에서 지금 육만 칠천 원보다 내려와 있잖아요. 이거 뭐 오만 칠천 원, 한 만 원쯤 내려와 있네. 만 원이면 이십 퍼센트 정도 내려와 있죠. 고점 대비해서. 그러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서 고점 대비 한 이십 퍼센트 내려갔는데, 아, 앞으로 전망도 잘 안 보여. 그런 것들은 팔아가지고 그냥 카카오 네이버 옮겨놓는 게 낫지 않느냐 이런 거죠. 그런 거. 어, 아니 그러면 삼성전자 사는 게 낫지 않아? 뭐 삼성전자는 이제 십오만 원 왔으니까 제가 뭐 이십이만 원 간다 그러잖아요. 이십이만 원. 그러면 이십이만 원까지 예, 기대 이익은 그리 높진 않죠? 뭐 더블 날 건 아니잖아. 삼십만 원 간다면 괜찮죠. 삼십만 원 갈 수도 있긴 있을 것 같아. 삼성전자 십사만 원인데 삼십만 원까지도 가능해 보이고, 어, 제가 현대차에 대해서도 아까 뭐 백만 원 얘기도 했지만 제가 이 현대차 삼십오만 원 돌파할 때 오십만 원 간다고 막 그랬잖아요. 오십만 원 간다고. 오십만 원 간다고 얘기할 때 요거, 요거, 요거 돌파할 때 제가 삼십만 원 돌파할 때 삼십오만 원까지는 무조건 가니까 기다려봐라 그랬죠. 현대차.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어? 삼십만 원 돌파할 때 불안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기다려봐. 삼십오만 원은 무조건 간다. 이거 진짜 싼 종목이다. 삼십오만 원 돌파할 때 제가 뭐라 했습니까? 오십만 원까지 노려보자. 오십만 원까지. 오십만 원 왔어요. 제가 또 지금 뭐라 그럽니까? 일이 강한데 조정받아야 얼마나 조정받겠어. 현대차잖아. 아니 배당 받아 그냥 배당. 예. 그래서 아직도 현대차는 매도는 아니에요. 매도는 아닙니다. 근데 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르기는 참 많이 올랐다. 아, 그거 다시 한번 오르기는 많이 올랐어. 음. 자, 그리 보시면서 음, 대응해 주시기 바라겠고, 어, 구체적인 종목을 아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우한테 가까이 오라. 아, 그러면 제가 우리 포트를 문자로 싸드리고 종목 하나하나마다 제가 어, 오늘은 제가 뭐 그리 그 종목 전략을 보낼지 모르겠지만 평상시에 종목 하나하나마다 어, 매도 라인, 손절 라인, 목표가를 중, 어, 이제 그 매일 보내는 건 아닙니다. 중간중간에 한 번씩 보내드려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에, 리딩을 해드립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서 어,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오후 두 시쯤에, 두 시 딱 두 시 정, 어, 두 시, 거의 두 시 정각에, 예, 다시 방송을 합니다. 바이오들은 조금 더 보시고, 어, 제가 오후 방송할 때까지 좀 지켜보시면서, 에이, 이거 팔아야겠다 하는 것만 팔아버리시고, 이익 많이 난 것들만 팔아버리시고, 이렇게 내려갈 때는 손실 난 거는 좀 자제해야죠. 매도를 자제해야 되죠. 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요. 회원가입자 분들은 오늘 아침 방송 끝에 보면은, 아침 방송 끝에 보면은, 어, 그게 저 회원가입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 참조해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화이팅!